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산책을 나왔더니 이렇게 어, 안개가 꼈어요. 그래서 좀 뿌였습니다. 근데 운치가 있네요. 이렇게 저쪽 그 나무가 안 보이잖아요. 운치가 있어요. 어, 그, 어, 그 퍼팅? 퍼팅이라 그러죠. 거기 하는 데는 close하고 어제 밤새 비가 왔기 때문에 잔디가 더 파래진 것 같아요. 네. 아, 수영장이 이제 노, 노동절, 여기 Labor Day에는 수영장 문 닫거든요. 그 안에 한 번 더 와야 되는데 이게 잘 오게 되질 않네. 이, 이번 주는 또 계속 비 소식이 있어서 계속 비가 내리거든요. 그러니까 못 오고, 날씨가 쨍쨍하면 너무 뜨거워서 또 등이 탈까봐 못 오고. 여기 노란 꽃, 빨간 꽃. 이거는 일 년생이에요. 일 년 지나면 다시 갖다 또 심어야 되고. 그렇죠. 네. 여기는 음, 결혼식 사진 찍으면 굉장히 이쁜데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뭐 식사도 할 수 있고요. 예, 웨딩, 웨딩 홀처럼. 그리고 왼쪽이 식당, 오른쪽은 컨퍼런스 룸, 가운데는 어, 라이브러리 도서관. 예, 꽃들 있죠. 수영장. 예, 야외 수영장. 이게 모양은 예뻐요. 이거 배롱나무. 배롱나무가 이렇게, 저 여기는 어, 체육관. 일 층, 이 층, 아래층은 실내 수영장, 위층은 체육관, 짐, 저 아래 짐 있어요. 근데 오는 사람만 오고 거의 많은 분들이 뭐 오는 사람은 꼭 와요. 근데 많은 분들은 거의 산책을 좋아해요. 이게 산책은 부담이 없잖아요. 그냥 걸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예, 벌써 아침 일찍 나와서 예, 일하는 사람은 여기, 예, 여기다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볼이에요. 골프 공이 거기 안에 삼십 개 들었어요. 그걸로 이렇게 치고 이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나인 홀이나 뭐 eighteen 홀 돌러 가는 거죠. 여기 지금 이건 실내 수영장. 예, 실내 수영장인데 벌써 나와 있네요. 어, 수영하는 사람이 한 명 있다. 예, 혼자서 수영하네요. 왜냐면 지키는 사람이 한 명씩 꼭 있어야 돼요. 이 연세 드신 분이 수영하다가도 혹시, 혹시라도 물에 빠지면 구해줘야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벌써 수영하네요. 수영하면 또 배가 고프니까 먹고, 인생이 그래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일하고 아들 딸 낳고.
사고 팔고 집 사고 팔고, 그쵸? 예, 맞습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예, 아들 잘 낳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게 인생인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지금 테니스, 테니스장을 지나가고 있어요. 테니스장에서 치는 거 뭐 한, 한, 한두 명 봤나? 골프, 여기는 골프 코스라 거의 골프분들을 많이 하시고, 테니스들은 많이 뛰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테니스 할 정도면 젊은 분들이 삼, 사십 대들이 그냥 열심히 뛰면 모를까, 벌써 육십, 칠십, 팔십 되신 분들은 테니스 안 해요. 산책 안 하면 골프. 근데 주로 산책을 하시는 분이 많고 골프 치시는 분도 많고. 예. 지금 안개가 껴서 뿌연해요. 지금 벌써 시간이 일-, 일곱 시가 다 돼가는데, 예, 열심히 또 뛰는, 뛰시는 분도 있고, 저 자동차가 오는데 이렇게 뿌옇게 헤드라이트만 보여요. 음. 일찌감치들 어디 가시는지. 어? 에덴 시니어 센터가 있네? 한국 차인데요? 시니어 센터가 어디 차를 데려다가 여기다 두나? 어. 그러면 에덴 시니어 센터에서 일하시는 분이 여기 사신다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시니어 센터는 노인분들 모시고 뭐 병원에도 가지고 또 거기서 모여서 뭐 식사도 하고, 음, 하잖아요. 우리가 여기저기 돌았는데 뭐 다 돌아, 돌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음, 근데 그냥 이 코스, 지금 이 코스가 우리한테는 좋아요. 왜냐면 골프장에서 음, 넘버 원, 투, 그다음에 세븐틴, 에이틴 요 코스가 그냥 깨끗하고 좋아요. 뭐 다 깨끗하지만 여기로 오는 데는 항상 분수대로 지나가니까요. 그리고 의자에 앉으면 좋은데, 이제 지금 산책하시는 분 보이죠? 의자에 앉으면 또 지금 어제 밤새 비가 왔기 때문에 다 젖어요 또. 근데 이렇게 여기 엄청 몇 달간 비가 안 오다가 갑자기 일주일 내리 비가 오니까 잔디가 다 파래졌어요. 이 물이 없어서 누렇게 됐던 잔디가 전부 파랗게 됐네.
예. 지금 분수가 보이시나요? 아주 뿌열 거예요. 뿌옇게 보여요. 이게 안개가 껴서. 제가 그랬어요. 여기, 여기, 이거, 여기가 eighteen 홀이 끝나는 거거든요. 여기 eighteen 홀 끝나고, 어, 저기, 저 성적이 있는 요 집, 요 집을 하나 사서 그 마당에다가 아주 아름다운 가든을 만들어요. 장미 정원, rose garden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등나무 덩쿨도 올라가고, 이렇게 그늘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해질러 커피 한잔 하고, 또 빵, 갓 구워낸 빵, 그거하고 그렇게 먹으면, 그리고 이게 분수대 바라보면 엄청 좋겠다, 그 얘기를 했어요. 어, 꿈이라도 가져야죠, 열심히. 꿈은 이루어진다. 음. 그냥 뭐 플로리다나 어, 하와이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 살다 보니까 이 좋아요. 좋아. 이, 이 경치도 좋고 green green green. 네, 다 진짜 풀밭도 보고요. 근데 여기가 얼-, 얼마큼 그 골프장을 잘 해놨냐면, 여기 채널이 팔백사십구, 팔백사십구 번 채널 텔레비는 스물네 시간 골프만 나와요. 거기서 골프 뭐 엘피지에이 무슨 투어 컵 쟁탈 그 골프대회 같은 거 보면은 잔디밭 나오잖아요. 누래요. 햇빛이, 햇빛이 저기 뭐야 너무 강해가지고. 요 집을 사고 싶어요. 요 집 성격 있는 집. 그래가지고 그 마당에다가 꽃을 그냥 갖가지 꽃을 거기다가 심고, 여기 eighteen 홀이 끝나면 거기서 어, 물이 없던 물이 조금 생겼네요. 여기 물이 많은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거기서 커피 한잔 하고 빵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어디로 벌써 내려가셨네. 아, 와. 오늘은 햇빛이 아마 안개가 끼는 날은 항상 낮에는 쨍 하고 햇빛이 쨍인다 그러죠. 이게 안개가 낄 때는 아, 아무래도 오늘 흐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오늘은 밤 아홉 시부터 또 비가 온다니까, 예, 아우, 더워, 덥질 않아서 좀 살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여기가 eighteen 홀 맞아요. eighteen 홀이라고 사인 있네요. 이 집들은 벽돌집. 벽돌집. 여기, 여기 있는 집들이 다 한 칠억 돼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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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동네에서는 그래도 비싸게 나온 집들이에요. 여기가 view가 좋아서 여기부터 여기 끝까지는 다 비싸게 나오더라고요. 이 집도 좋은데 저기 저 성적 있는 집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게 eighteen 홀인데 거의 끝나고 이 집은 잘못하면 유리창 깨질 확률이 많죠. 골프공이 내가 원하는 대로만 나가지가 않잖아요. 이쪽으로 나가고 저쪽으로 나가고 저기 또 산책 나오시네. 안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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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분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보기에는 한국 분 같아요. 여기 백인들이 한 팔십 퍼센트, 한국 분들이 한 육십 세대. 지금 요즘에는 인도 사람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냥 열로 이렇게 가면 좋아요. 비가 오기를 바랬는데 비가 오니까 시원하고 좋고 산책하기는 그냥 지금이 딱 좋아요. 덥지도 않고 땀도 안 나고. 사진은 또 운치가 있잖아요. 이렇게 흐린 날, 안개 낀 날도 오래간만에 보니까. 안개 낀 날이 많이 없어요. 맑은 날 아니면 비 오는 날 가끔 있고 흐린 날. 거의 맑은 날이 많죠, 여기는. 전에 옛날에 그 영국에 가보니까 아우 이 주 있는 동안에 매일 안개가 끼는 거야. 아니면 비가 오든가. 부슬부슬 비가 와. 관광버스 타고 도는데요. 계속 비가 와. 그래서 걸어 다닐 수가 없어. 왜냐면은 런던 시내가 계속 비가 오니까 걸어 다니기가 힘들잖아요. 도서관에 이렇게 아니면 박물관에 돌아다니는데, 예, 여기 물이 많이 늘었어요. 어, 다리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물이 많이 늘었어요. 예. 그래서 아우, 완전히 이파리가 다 올라왔네요. 더, 더 그린이네요. 원래 그린인데 비가 엄청 한 삼 일째 내려오니까, 음, 다 그냥 물을 흠뻑 먹어서 나 살았다 하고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물이 생명이에요. 물이 생명. 물이 있으면 그 물을 먹고 식물, 동물 뭐 다 사는 거잖아요. 자연에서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저기 새가 또 나와 있네. 여기요. 새 보이시죠? 참새.
참새가 아, 날아가네. 오, 예. 예. 이런 저 열매들이 이제 맺히겠죠. 사실 지금 뭐 복숭아 과수원에 문을 열었다, 사과 과수원도 문 열었다. 그런데 사과 농장에도 이제 또 가을에 가보고 그래 봐야죠. 그냥 먹고 살만 하면은 다 여기저기 다니면 좋죠. 어, 답답하고 뭐 그럴 때 바람도 쐴 겸 사과도 따고 거기서 파는 커피하고 도너스도 먹고 어, 그렇게 좋을 때잖아요. 예. 아, 이게 짐벌로 이렇게 걸어가도 흔들리지 않게 장치를 하고 가는데 그래도 걷다 보면 좀 흔들리긴 흔들리더라고요. 원래 흔들리지 않아야 정상인데. 이제 누렇게 벼이삭도 익을 때예요. 조금 있으면 이제 벌써 오늘이 팔월 십육일, 십칠일이 돼가니까 왜 이렇게 날짜는 빨리 가는 거예요. 아, 할 일은 많은데 하기도 싫고 그냥 노니까 뭐 지금은 구월 일일 강의가 있거든요. 구월 일일부터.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그냥 쉬고 있는데 그래도 할 일이 많거든요. 집안일도 끝이 없고 그것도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쉬고 있어요. 쉬어보니까 뭐 좋긴 좋아요. 여기 엉겅퀴가 나왔네. 엉겅퀴. 엉겅퀴도 뭐에 좋다, 뭐 어떻게 먹으면 좋다는데 그냥 보라색 잎이 이뻐요. 근데 가시들이 이렇게 많지. 가시. 가시가 따갑지만 꽃은 이쁘네요. 이 꽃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가 있는 거예요. 음, 이뻐요. 보라색. 하얀 꽃도 있고, 하얀 꽃.
이름을 몰라. 벌써 조금 걸으면 배가 고프고 또 먹으면 너무 배가 부르고 적당히 알아서 해야 되는데 그 적당히가 또 쉽지도 않고. 하, 지금이 제일 좋을 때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백육십 년 된 나무는 오늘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백육십 년 된 나무. 네. 자, 아, 백육십 년 된 나무 전체 다 보죠? 예. 아, 그러면 슬슬 갈게요. 뒤돌아서서. 예. 여기도 뭐 열매가 열렸는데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게 사과인가? 사과는 아니고 복숭아인가? 이게 뭐야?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네. 음. 그 유튜브에 보니까 자연농법으로 농사 짓는 사람이 있는데 잡초도 그냥 두고 사과나무도 그냥 심고 같이 살아라. 그래서 농약도 안 뿌리고, 그러니까 사과가 조그맣고 벌레 다 먹었는데 그걸 따서 다 항아리에다 담아 놓으니까 식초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식초에다가 여러 가지 뭐 오이니 양배추니 그거 넣어서 식초하고 소금하고 넣어서 그걸 피클처럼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건강을 유지하시더라고. 땅이 넓으니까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자연과의 싸움이죠. 도시에 나오면 사람들과의 싸움이고 일과의 싸움, 이런 자연 농원에 넓은 땅을 사서 사람들하고는 띡따거리지는 않지만 또 여기는 벌레, 또 뱀, 그 다음에 가끔 여우, 늑대, 뭐 그런 동물들이 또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하고 또 싸워서 이겨야 되고, 아니면 잡초하고 풀들이 안 뜯어주면 막 무한히 집, 집 그 턱 밑에까지 오거든요. 그러면 잡초나 풀이 있는 데는 반드시 또 개미가 또 기어들어와. 개미 잡아야지, 벌레 잡아야지.
아, 그냥 그, 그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죠, 뭐. 어, 내 친구가 호주에 사는데 호주에는 뱀이 그렇게 많대요. 그래가지고 뭐 섬이니까. 그래가 집에 들어, 어, 어떤 데 밖에 갔다 집에 들어오면 막 뱀이 막 여러 마리가 집안에서 돌아다녀가지고 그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 문틈으로 들어온다네요. 도마뱀. 그래서 그냥 기겁하고 놀랐는데 이제 하도 많이 뭐 뱀들이 들어오니까 이제는 놀라지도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또 섬에 살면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섬에 살면 습기도 많고 뱀도 많고, 또 여기는 많이 이렇게 관리가 돼 있는데도 우리 집 보면은 그 정원 뒤, 뒷마당에 그냥 여기저기 그 굴을 파놨어요. 산토끼들이, 산토끼 아니면 다람쥐. 가끔 또 옆집에 있는 고양이까지 와요. 그래가지고 굴 파놓으면 내가 거기다가 처음엔 가만히 뒀는데 내버려 두니까 거기 맨날 와서 놀고 있잖아. 그래서 돌멩이를 갖다가 아예 막아놨어. 돌멩이가 한 열 개는 들어가더라고. 돌멩이를 그냥 꽉꽉 막아놨더니 이제 못 들어오는데 딴 데 가서 또 굴을 파겠지. 어, 여기, 여기 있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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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거예요. 어, 다람쥐. 다람쥐잖아. 이게 다람쥐 종류인데 이름을 뭐라 그러더라? 저렇게 해갖고 저렇게 이렇게 나무 위로 점프를 해요. 어디로 갔어, 금세. 예. 탁탁 내빼고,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예, 여기 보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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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이렇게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막 따먹고 이파리 이거 다 따먹어요. 보세요. 여기 숨어 있잖아요. 예. 이 이파리 다 잘라놓고 숨기고. 어, 그래요. 아무튼. 아, 잘 가라. 응. 아무튼, 네, 아, 빨리 가야지 또 뭔 소리가 나는데. 아무튼 자, 분수대까지 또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여기가 숲속이라서 그래도, 어, 다른 사람들을 방해 안 받고. 예, 자, 좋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네. 또 즐겁게 보내세요. 예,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네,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됩니다. 사실 여러분이 막 으쌰으쌰 해줘야지 저도 힘이 나서 으쌰으쌰 많이 이렇게, 어, 영상을 올리는데요. 올려도 반응이 없으면 그다음부터는 에이, 다들 어디 가셨나 그런 생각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이 짐벌로 해서 이렇게 아침마다 하는 것이 제일 저는 편하고 좋아요. 그냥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쉬엄쉬엄 하면서 분수도 보고. 집 구경은 아마 실컷 하실 거예요. 보통 미국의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거 보시면 아시겠죠? 네. 자, 저기 호수 있는 데까지 가면 오늘의 산책과 오늘의 일과 그래요. 우리 저 한국에서 어느 팬분이 열심히 뭐 좋은 글들 이렇게 보내주시고 하는데, 내가 쓴 글, 내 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글은 어 맞아 맞아 그런데 색깔이 없잖아요. 이게 똑같이 뷔페 식당에 가서 음식 먹는 그런 기분이에요. 뷔페 식당 가면 막 많이 차려놓잖아요. 정성 들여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게 아니고 여러 개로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골라서 먹는데, 골라 먹는 재미는 있지만 맛은 좀 덜한 거죠. 예, 글도 그런 것 같아요. 글 사진도 이거저거 다 올릴 수 있고 그렇지만 나만의 색깔을 입힌 것들이 보기가 좋아요. 보기도 좋고 읽기도 좋고. 네. 아우, 이게 막 이렇게, 이게 뭐예요? 야간문화나 모르겠네. 모르는데 아무튼 노란색 꽃하고 분수대 앞에 있는데, 이 처음에 이거 작았거든요. 근데 이거 이게 이렇게 갈참나무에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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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자라면 나중엔 분수가 안 보이겠네. 겨울에 또 잘라주겠죠? 안 잘라주면 이게 분수가 안 보이죠. 다 박아가지고. 하루살이, 일 년살이, 일 년살이니까. 네. 자, 오늘은 여기 분수대에서 여러분과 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화이팅!